안녕하세요. 행복이 시작되는 성광교회 유관재 목사입니다. 어느 날 성경을 보다가 그림 한 장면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것은 광야와 사막이었습니다. 그래서 사하라 사막으로 달려갔습니다. 인생은 광야와 사막을 건너는 것입니다. 성경에서 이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광야와 사막을 건너는 것 같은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의 은혜의 강물이 흐른다고 한다면 거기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것입니다. 그리고 에덴이 무엇인지 천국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 책에는 독특한 것이 있습니다. 이 책의 말미에 각 장마다 QR코드가 있습니다. 이 QR코드에 휴대폰을 갖다 대면 찬양이 나옵니다. 이 찬양은 이 장을 위해서만 작곡한 유일한 노래입니다. 새로운 노래입니다. 사막을 건널 수 있는 유일한 동물이 있습니다. 낙타입니다. 낙타는 모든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막을 건널 수 있습니다. 물을 저장하는데 사이다병 170병 정도의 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코에는 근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못하지만 낙타는 코를 막으려면 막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먼지가 들어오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사막의 모래바람이 불어도 그것이 들어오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입이 두꺼워서 선인장 같은 가시 달린 그러한 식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눈이 이중으로 돼 있어서 그래서 그 바람을 피할 수 있습니다. 털은 그 추위와 더위를 견딜 수 있게 만드는 완전한 단열재입니다. 여러 가지 낙타가 가지고 있는 특징들, 이것은 사막을 건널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. 다시 말해서 환경이 문제가 아니라 낙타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막을 건널 수 있습니다. 어쩌면 우리는 광야와 사막 같은 인생을 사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내가 준비되어질 때 우리는 그 광야와 사막 같은 인생을 멋지게 건너갈 수 있습니다. 이 책에서 그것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